이제부터 딜러 전산 연동을 통한 실매물 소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안녕하세요. 이 차량은 이천십사 년 삼월에 출고된 이천십사 년식 기아 카니발 R 십일 인승 디젤 GX 등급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십팔만 이천칠백사십구 킬로미터, 판매 금액은 육백오십만 원. 사고 유무 먼저 확인시켜 드릴게요. 이천십사 년 삼월 오일 출고 이천십사 년식 오토미션, 주행거리는 십팔만 이천칠백사십구 킬로미터, 단순 수리 없음, 사고 없음, 단순 교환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원동기 변속기 양호하고 오일 누유 없고 냉각수도 수 없고 미션도 멀쩡하고요. 따로 특이사항은 전혀 없습니다. 성능 기록부 상으로는 완벽하네요. 단순 교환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 특이사항도 전혀 없습니다. 사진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전면 측면 사진, 전면 사진, 측면 사진, 후면 사진, 후방 센서 장착되어 있고요. 후면 사진, 앞좌석, 중간좌석, 핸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십팔만 이천칠백칠십사 킬로미터, 오토미션, 예, 이렇게 차는 너무 깨끗하죠. 여긴 트렁크 쪽이고 후방 센서, 엔진룸, 타이어도 거의 새 것처럼 보이고요. 타이어 상태 많이 남아 있어 보이고 휠도 전반적으로 깨끗해 보입니다. 차는 너무 깨끗하네요. 다시 한번 정리를 시켜드릴게요. 이천십사 년 삼월에 출고된 이천십사 년식 기아 카니발 R 십일 인승 디젤 GX 등급 차량이고요. 주행거리는 약 십팔만 이천칠백사십구 킬로미터, 오토미션, 누유나 이런 특이사항은 전혀 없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판매 금액은 육백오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은 저한테 꼭 전화 주십시오. 감사합니다.